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래곤과 함께 몸 찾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은 얼굴 먼저 둥둥 떠다니기. 드래곤 여기 내 몸이 있는 것 같아. 이 친구가 내 몸을 뺏었어.
내 팔이다.
내 몸 내놔. 내 거잖아.
일체 누나, 이것 봐, 이것 봐.
니 저기 내놓으세요. <laughs> 드래곤 부럽다.
이것 봐.
아니 저기 근데 그거 제 건데. 그거 제 건데.
진짜네.
<laughs> 됐다.
좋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먹었다. 아이 좋아라. <laughs> 착한 분이네. 사람들 저기 막 올라간다. 우리도 저기 가보자. 여기 몸에 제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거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로 올라가 볼까?
여기 비밀 손이 다 있다.
엉금 엉금. 어? 손, 발?
여기 밑에.
어디? 그러네. 근데 이거 내 건 아닌 것 같은데? 여기로 한번 가볼까? 잠시만, 드래곤! 저기 내 거 같은데 저거? 가봐야 되겠다.
뭐?
호야! 이거 드래곤 발 아니야?
네, 아, 뭐지?
아, 아니네. 일단은 잠시만, 이거 내 거야.
잠깐만. 안 돼, 내가 먹을 거야.
아, 내 거야! 내 발, 아니, 내 발인데!
<laughs> 자, 일로 와, 일로 와.
감히.
내가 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.
여기 위에서 줄게, 여기 위에서.
아, 아우, 발이 없으니까 점프를 못하겠구만.
이거 에리솔 누나 건가?
내 거다. 안 돼! <laughs> 아, 내 걸 뺏어 먹다니, 드래곤 아주 나쁜 돼지구만.
빨리 먹어야 돼.
빨리, 빨리 줘. 빨리. 호이야! 됐어, 됐어. 됐어. 하나 더, 호이야! 됐어. 아, 위!
내 몸 어딨지?
와! 여기 바닷가도 있어.
내 몸이 어딨지?
여기를 한번 찾아보자. 여기 있을지도 몰라, 드래곤. 어프, 어프. 드래곤! <laughs> 여기, 우와, 몸이 완전 삐까반짝한 몸이야. 우리 저기도 한번 가보자.
몸이 없어.
어디 보자. 어야! 나무! 이렇게 슝, 슝, 슝.
저, 내 몸이다. 저거 내 몸이다.
어디?
응차, 응차, 이거, 에이.
어디?
빼고.
진짜네? 와! 드래곤 몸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발인데? 진짜 나 드래곤 발이다!
아, 이거 아니.
이거 어떻게, 어떻게 뺐지? 이거를, 아, 됐다. 이거 근데 이거 내 다리, 내 다리. 그럼, 약 올려볼까?
내 거 어딨어?
드래곤, 여기, 여기. 드래곤. 여기.
응.
여기 있어, 여기. 진짜 드래곤 어디 있는 거야?
아, 여기 있다.
맞아. 아, 안 돼!
<laughs>
<laughs> 아, 못 뺏었다. 여기는 어떻게 지?
여기가 뭐지?
우와. 우와. 우와.
뭐지?
이거 누구 거지? 이거 내일 발렌타인데이라서 이런 게 있나봐. 아무도 없겠지?
입 뱉어, 입 뱉어.
아, 맛있다.
에이, 이것 봐, 이것 봐.
오. 어디? 우와, 방방이다.
재밌다.
우와, 여기.
하늘 날라, 하늘.
어이, 삐용, 오! 삐용, 삐용, 삐용. 한 번 더 삐용.
이야, 잠깐.
삐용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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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여기야, 나, 오, 우주 끝까지 날아갔다.
<laughs> 나 여기 올라왔다.
와,
저기 몸 있다. 저거 내 팔이잖아! 저거 안 되겠다. 이거 하트를 타고 가보자고. 흐이, 흐이, 흐이!
어디 있는 거야?
아, 흐이. 이거 내 거다, 내 거다, 내 거다. 이거 내 거 아닌데?
이건데?
<laughs> 뭐야.
<laughs>
아, <laughs> 바뀌었잖아. 바꾸자, 우리.
빨리 줘, 빨리 줘.
우리. 알겠어, 알겠어. 아직 거지라! 어? <laughs> 아, 예, 에이, 까비. 일단은 다른 데로 가보자. 아, 이걸로 확인할 수 있나봐. 왼쪽 팔은, 이렇게, 아, 이렇게 해서 빼는 거구나. 오, 이제 왼쪽 팔만 얻으면 될 것 같아, 나는. 여기 점프. 혹시 제 팔 가지고 계신 분 없나요?
내 설마, 누이 한번 저기 올라가서 찾아볼까?
그래. 다시 올라가 보자고. 여기도 계단 있어.
어? 잠깐만, 저거 레바인가?
어디?
저기.
그러네. 잠시만. 내가 먼저 먹을, 내가 먹을 거야. 내가.
어?
안 돼! 까비. 뺏어 먹으려고 했는데. 오, 여기, 오, 떨어지면 아프겠다. 근데 드래곤은 떨어졌다.
어? 뭐지, 여기?
호이, 호이, 이거 내 팔, 아니네.
와, 비밀 공간이다, 비밀 공간.
어디? 나도 갈래. 호잉. 슝.
떨어져야 돼, 여기.
아이고.
여기 주에 떨어져야 돼, 여기.
아, 에? 진짜? 줄에 떨어지려고?
여기 떨어져서 여기.
뭐야? 오, 우와.
어?
요런 데도, 안녕, 거미야. 어머, 어머, 깜짝이야. <laughs> 이거, 어디서 많이 봤는데. 그 도어즈의 그 티모시라는 거미랑 비슷하게 생겼어. <laughs> 자, 일단은 팔을 찾아보자고 계속. 내 팔이 어딨지? 저기 혹시 제 팔 보셨나요? 제 팔 보셨어요? 못 보셨다고요? 알겠어요. <laughs>
난 아무것도 없다. 이거 내가 나올 거다.
<laughs> 아, 뭐야. 아,
안녕하세요. 저는 연락했습니다.
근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우리 몸을 얻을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우리 몸을 한 거 아닐까? 그러면 우리 다른 사람 몸으로 변하겠어. 호야, 촉!
어머나, 내가 여자 된 것 같잖아.
아유, 아유, 아유. 호야, 촉! 좋았어. 호야, 촉!
내 누나 없지?
어? 드래곤 너 일로와! 감히 내 몸을 버려! 바다에 일로와! 으아, 떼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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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찌.
응.
오, 나는 왼쪽 팔, 그렇지. 오, 끌리오. <laughs> 아, 나는 몸을 다 찾았어.
잠깐만.
<laughs>
안겨줘, 빨리.
아, 정말. 자, 오늘은 그럼 이렇게 하고 끝내자. <laughs> 그래.
네. 아, 잠깐만, 엘스 누나.
아,
따다다다. 어, 아닌데, 이게 아닌데.
호야. 드래곤 나 좀 봐봐. 짜잔. 슝, 슝, 슝.
너렇게 꺼내야지, 나는.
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은 몸찾기를 한번 해봤어요. 너무너무 재밌었고 다른 사람한테 몸을 뺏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그러면 머리밖에 없는 에리솔과 한쪽 팔이 없는 드래곤과 함께 로블록스 세계 끝났습니다. 안녕. 오늘의 모험은 끝.
안녕. 안녕.